실제로도 마약 카르텔이 전 세계에 많이 있나요?
영화나 드라마에서 가끔 보셨지만 콜롬비아의 에스코바르라든지 그러한 조직들은요, 거의 지방 정부 전체를 아예 장악을 하고 자기들의 왕국으로 만들고 있는 정도이고요. 지금 이 옥계항에서 적발당한 선박도 중남미 마약 카르텔과 동남아시아 마약 카르텔 간의 연합이라고 지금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런 정도의 국제적인 카르텔 간의 연합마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동남아는 동남아대로 황금의 삼각지대라고 불러요. 그래서 저쪽 태국하고 미얀마 그 사이에 거의 경찰이나 군 당국이 접근하기 어려울 정도로 이 마약 카르텔만의 도시가 형성되어 있고 자기들의 군대를 가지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현재 유엔 등이 파악한, 인터폴과 유엔 등이 파악한 마약 카르텔이 중심이 되는 전 세계 마약 시장의 규모가 연간 540조 원 수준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 1년 예산이 600, 700조 원 정도니까요. 대한민국 1년 예산 정도가 마약에 의해서 지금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해외에 있는 마약 카르텔이 미국과 유럽의 단속 강화로 기존 유통로가 차단되니까 이제 그 새로운 우회 통로로 우리나라와 동남아시아를 활용하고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근거로는 2018년부터 2021년 사이에 부산항을 중심으로 적발된 코카인만 해도 약 600kg을 넘어섰으며 지난해 8월에도요, 그 캐나다인 그 마약 조직원이 콜롬비아에서 건축용 페인트를 수입하는 것처럼 속여가지고 부산항으로 그 액상 코카인을 밀반입해가지고요, 콜롬비아인 국적의 마약 제조 기술자 2명이 한국에 들어와가지고 강원도 횡성에서 이게 허름한 창고를 빌려가지고 약 122만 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시가 300억 원대 상당의 고체 코카인을 제조해가지고 국내에 유통시키려다가 적발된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이렇듯 글로벌 마약 조직의 새로운 시장으로 주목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대규모로 코카인을 유통하려고 시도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아주 유례없는 대규모 마약 밀반입 현장을 보셨는데요. 이번에는 마약 때문에 발생한 참혹한 사건 영상입니다. 함께 보시죠. 어느 한 골목을 흰색 승용차 한 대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흰색 차량을 검은색 차량이 막습니다. 사람들이 내려요. 그리고 갑자기 그런데 흰색 차량에게 테러를 가합니다.
어머.
네. 흰색 차량이 도망가려고 하는데 벽과 차량에 끼어가지고 도망가는데 실패합니다.
와.
자, 이 사람들이 지붕까지 올라가서 난동을 막 부리는데요. 차 안에 있는 사람들을 급기야 이제 끌어내기 시작합니다.
어머.
쇠파이프와 곤봉으로 집단 폭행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이 쓰러진 사람들을 뒤로 한 채 가해자들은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뭐야?
아, 대체 이 일은 왜 일어난 걸까요?
아니, 약간 뭔가 약간 영화에서 볼 법한 장면 아니에요?
무서워. 맞아.
약간 나를 배신한 뭐 조직원을
맞아, 맞아.
응징하는 거.
응징하는 약간 그런 장면처럼 보여가지고.
너무 무섭다.
폭행을 당한 저 두 명의 남성은 각각 러시아, 우즈베키스탄 국적의 외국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이 사건 전에 국내에서 활동을 하는 외국인 마약 조직의 판매책을 흉기로 위협을 해서 마약을 빼앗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에 분노한 마약 조직의 수장이 평소 알고 지내던 지인 3명을 데리고 와서 이들을 폭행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마약 전쟁인 거죠.
해당 조직 구성원 대부분이 우즈베키스탄 국적의 고려인들이었는데요. 원료 공급책, 마약 제조책, 판매책 등 조직적으로 분담해서 신종 마약을 만들어 왔었고요. 그동안 우리나라에서 약 1년 동안 마약을 판매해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1 년이면 와.
사실 이 마약 조직은 이 폭행 사건이 없었다면 검거되지 않은 채 더 범죄를 저질렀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 폭행 사건 때문에 수면 위로 드러나게 되거든요. 검찰은 이들을 기소하면서 범죄단체 조직죄를 적용하게 됩니다. 이 범죄단체 조직죄는요, 자기들끼리 결성해서 범죄를 저지르겠다라고 한 조직이다 확인이 되면 이들이 하려 한 범죄 혐의에 대한 모든 형량이 다 모든 조직원들에게 적용될 수가 있습니다. 마약 사범으로는 최초로 범죄단체 조직죄가 적용이 된 겁니다. 결국 조직원 16명을 기소했거든요. 이 마약 조직의 수장에 대해서는요, 징역 10년형이 법정에서 선고가 되었고요. 나머지 조직원들 최대 징역 7년형을 선고받게 됩니다. 그동안은 영화나 드라마에서 남의 나라 얘기구나 생각했겠지만 이제는 우리 대한민국도 마약의 수입, 소비, 유통에 이용당할 가능성도 매우 커졌다. 마약은 절대로 이제는 남의 이야기가 아니다. 우리 이야기다. 경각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